안녕하십니까? 2020년 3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일산에 사는 에서 자손과 모압 광야에 살던 롯 자손과 싸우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각 족속에게 주신 기업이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했던 그 시대의 사람들은 결국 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세렛 시내를 건넌 사건은 매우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이 얍복강을 건넘으로써 과거의 자신과 완전히 단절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넘으로 애굽의 노예 생활과 완전히 단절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힘겨운 광야 생활을 끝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패역했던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를 건널 때까지 38년 동안 출애굽 세대를 광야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38년 동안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지내면서 그들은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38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에 정탐꾼을 보낸 일이 있습니다. 지파마다 한 명씩 뽑아서 12명을 보냈는데 그들은 돌아와서 매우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기골이 장대해서 우리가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 그래서 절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밤새도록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에 진노하셨고 결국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세렛 시내를 건넌 것은 바로 그 치욕적인 불순종을 끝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는 시작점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세렛 시내를 건너라는 것입니다. 불신과 원망의 시대를 끝내고 믿음과 소망을 향해 세렛 시내를 건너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과 또 우리가 실패했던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회개하고 이제 우리는 세렛 시내를 건너야 합니다. 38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38년 후 똑같은 장소에서 아모리 족속에게 정탐꾼을 보내므로 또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반복적으로 불신과 원망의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는 반복적인 불신과 원망의 죄를 뒤로 하고 세렛 시내를 건너야 합니다. 죄를 단절하는 것이 세렛 시내를 건너는 것입니다. 원망을 하지 않는 것이 세렛 시내를 건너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늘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믿음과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인하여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했었습니다. 이 죄를 회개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넙니다. 불신과 원망을 뒤로 하고 믿음과 소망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새로운 하루를 주셨습니다. 믿음과 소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